예, 반갑습니다. 삼랑대학 온라인 클래스 강좌 시리즈입니다. 첫 시간인데요. 예, 증산도가 뭐예요? 상제님은 왜 이 세상에 오셨는가를 가지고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증산도는 도전해 보시면 동방의 한국 땅에 우주의 통치자 하나님께서 다녀가셨다. 그 우주의 주재자께서 강세하시어 새 세계를 열어주신 개벽진리다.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세상에서 국뽕이라는 말이 있고요. 또 한류라는 말이 있습니다. 국뽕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것이 최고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고요. 또 요즘은 또 국뽕 치사량이다 해서 너무 거기에 취해버리면 문제가 있다 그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또 한류라는 말이 있는데요. 한류라는 것은 우리나라 것이 최고인데 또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인정해서 따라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BTS가 있고요. 최근에는 블랙핑크 그런 아이돌 그룹이 있고, 또 트로트 열풍이 불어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보니까 아프리카에서도 러시아에서도 우리 그 트로트 춤을 따라서 하더라고요. 그 중에서 한 분은 이런 얘기를 해요. 자기는 한국의 노래도 좋아하고 한국의 역사도 좋아하고 한국의 문화도 좋아하고 한국의 종교도 좋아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우주의 주재자께서 강세하셨다. 한국 땅에 이것이 과연 국뽕이 될 건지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따라하는 한류가 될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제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 한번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세상이 종교를 걱정하는 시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기독교, 불교를 하시는 그 지성인들이 모여가지고 세미나를 한 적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종교가 어떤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종교를 걱정하는 겁니다. 저렇게 해서 되겠느냐. 그것을 넘어서 가지고 종교 혐오의 시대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것을 지금부터 한 100년 전 동학에서는 예견을 하고 있었는데요. 유도불도 누천년에 운이 역시 다 했던가. 끝이 났다. 소명이 끝이 났다. 생명력을 잃었다. 이것을 100년 전에 벌써 이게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서 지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엑스레이 사진인데요. 유치 밑에 기다리고 있는 영구치라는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이제 한 20세가 되면 이빨이 모두 납니다. 영구치가 다 이렇게 나오고 그 유치는 다 빠져버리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기성 종교의 가르침이란 것은 바로 이런 어린아이들의 이빨과 같습니다. 소임을 다하면 빠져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학에서 유도불도 누천년에 운이 역시 다 했던가, 그런 어떤 동학의 선언이 있었던 겁니다.
예, 우리 민족, 한민족은 하나님 문화의 뿌리다. 이렇게 지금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이분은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요. 호머 헐버트입니다. 이분이 그 남긴 말 중에 나는 한국에 꼭 묻어달라. 웨스트민스터 사원보다는 한국에 묻어달라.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요. 이분이 한국에 들어와서 보니까 한국인들의 이 전통 종교는 외국에서 수입된 것이 아니고 자연 숭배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더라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 기독교보다 조금 빨리 들어온 것이 이제 카톨릭인데요. 이 카톨릭 대사전에 보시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족은 하나님 사상이 투철하다. 그래서 이를 수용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인 야훼를 하나님으로 부르기로 결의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교사 카톨릭 이 신부님들이 먼저 우리나라에 들어와 보니까 한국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을 믿고 있더라. 특히 한국 사람은 자연숭배 이런 것이 아니다. 유일신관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증산도 도전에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상제는 온 우주의 주재자요 통치자 하나님이니라. 그리고 동방조선은 본래 신교의 종주국으로 상제님과 천지신명을 함께 받들어 온 인류 제사 문화의 본고향이다. 자, 하나님 문화에 제가 종주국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글자를 보시면 이 상제라는 글자입니다. 이 상제라는 글자는 유래가 한 5,000년이 됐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제자를 그냥 임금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지금 이 인터넷으로 검색해 보시면 이것이 그대로 나옵니다. 네이버 같은 데도 보시면 하늘에 제사 지낼 때 제수를 올려놓은 제상의 모양을 본떴고 그것을 전해서 천신이다 또는 황제의 뜻으로 썼다. 천신이 뭡니까? 바로 상제님이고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보시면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제는 하나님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 민족은 그 선교사가 말한 것처럼 오래전부터 하나님을 모셔왔던 신교의 종주국이다. 이렇게 지금 증산도 도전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어떤 문화적인 유산이 있어요. 강화도 삼랑성입니다. 강화도 삼랑성은 지금은 정족산성이라고 이렇게 불리고 있어요. 그 유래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화도 이 마니산이죠. 마니산에는 꼭대기에 보면은 이게 참성단이 있죠. 참성단이 있고 이 삼랑성이라고 불린 그 유래에 대해서 이 기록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시랑이니 본 삼신 시종지랑이요 삼신 호수지 관야야라. 그리고 주 교화 위복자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 삼랑성의 유래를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삼랑이라는 것은 삼신상제를 수호하는 그런 관직이었어요. 이게 수천 년 전부터 이런 관직이 있었어요. 상제님을 모시고 천제를 올리는 이런 벼슬이 있었습니다. 이 문화가 그대로 일본으로 갔어요. 예. 서양 사람들이 일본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이거라 그래요. 삼시랑 문화입니다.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삼랑이라는 두 글자를 사무, 그 다음에 랑은 라이에서 사무라이 문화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사무라이 문화는 원래는 삼실랑 문화고 이것은 우리 민족에게서 건너간 겁니다. 그리고 이 삼랑 문화는 역사적으로 보시면 황국 때부터 해서 제세행랑이다, 삼랑이다, 국자랑이다, 그리고 조선시대 때 선비, 동학, 그리고 지금 이 가을 개벽기에는 후천 삼랑으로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비라고 하면은 조선시대 때 어떤 양반들, 글 공부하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원래 진짜 선비의 뜻은 뭐냐면 하늘과 사람이 하나 되는 경지를 정치에서 실현하는 사람들이다. 그런 뜻으로 쓰였다는 겁니다. 이것은 지금 외국어대에 들어와서 이렇게 우리 한국학을 가르치시는 그 하버드대 출신 교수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일본에는 사무라이 사상이 있다면 한국에는 선비 사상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 그 선비들 중에서 한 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해 유성룡 선생님의 글입니다. 이분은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을 이렇게 천거를 하신 분인데 이분의 그 독침불개금명이라는 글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제기아림. 여기 제자가 아까 상제님 제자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상제님이 아림, 나자거든요. 림, 이모해 계신다 나에게. 유제지칙, 따라라. 상제님의 칙, 법칙을 따라라. 가르침을 따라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하느님, 이 상제님과 우리가 늘 이렇게 소통하면서 뭔가 이 가르침을 받아내리고 하는 삶을 살았던 분들이 바로 선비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어떤 경험을 했냐면요. 중학교 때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선산에 모셨어요. 그리고 이제 그 선산을 이제 가끔씩 한 번씩 찾아가는데 기차를 타고 2시간을 가고요. 그 다음에 다시 그 시골 버스를 타고 1시간을 들어가고 또 버스에서 내려서 산을 한 30분 올라가야지 예, 그 아버님 그 선산을 다녀옵니다. 그 다녀오는 길에 이제 다시 기차를 타고 이제 돌아오는데 좀 마음이 이렇게 좀 침울했어요. 어린 나이에 이제 부모님이 안 계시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그런데 선교사 두 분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조그만 책을 하나 전해줬어요. 예수를 믿으면 천당을 간다. 이런 글귀가 적혀 있어요. 근데 그 순간에 굉장히 좀 많이 화가 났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예수님이 들어오기 이전에 아주 훌륭하셨던 분들, 그분들은 지금 다 지옥에 가셔야 되는가? 원천적으로 기회를 박탈한 것이 아니냐. 이것은 불공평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미션 스쿨을 그 당시까지만 해도 다니고 있었는데요. 그 이후에 좀 많은 방황을 하게 됐었어요. 자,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 이 선비들이 이렇게 상제님과 소통했었다. 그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것을 신교라고 합니다. 신의 가르침을 내려받는 거거든요. 하나의 사례를 들여서 이 에디슨이란 분인데 이게 좀 잘못 알려졌다 그래요. 1%의 영감이 없으면 90%의 노력도 소용이 없다. 영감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신교의 가르침이 있어야지, 결정적으로는 신교의 가르침이 있어야지만 깨달음이 오는 거거든요. 또 아인슈타인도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자기는 이성적 사고를 거쳐서 뭔가를 법칙을 이렇게 만들어낸 거 하나도 없다.
자신의 머리로 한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바로 신교입니다. 역사 속에서는 어떤 하나님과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신교의 가르침을 받았던 그 하나님 문화가 원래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현재 국교가 없어요. 고려시대 때는 불교가 있었고 조선시대 때는 유교가 있었는데 지금 대한민국은 지금 현재 국교가 없거든요. 그런데 조금 전에, 얼마 전에 대한제국에는 국교는 바로 상제님을 모시는 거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애국가의 첫 구절이 바로 이게 나와요. 상제는 우리 황제를 도우소서, 이렇게 나옵니다. 영국에도 가보면요, 영국의 국가가 있어요. 애국가가 있는데 거기도 보면은 God save the Queen 해가지고 하나님 여왕 폐하를 지켜주셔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자신들의 어떤 국교의 신을 갖다가 그 애국가의 맨 앞에다 넣습니다. 영국에서는 갓라고 하고 이 대한제국에서는 상제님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대한제국 때까지의 국교라고 하면 상제님을 모시는 것이, 즉 하느님을 모시는 것이 국교였어요. 그 성경에 보면 이래 돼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식의 근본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 대구의 계성고등학교예요. 계성고등학교 이 구절을 어떻게 적어놨냐면은 인해 상제 지지본이다. 상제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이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예, 여기도 보시면 여호와를 지금 상제님으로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제님은 이렇게 우주의 통치자 그 하나님인데요. 이 상제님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고 있냐면 여기 지금 그림이 두 장이 나와 있는데 왼쪽에 보시면 염라대왕이 있어요. 아, 상제님은 염라대왕의 라이벌이다. 염라대왕은 인간 세상을 괴롭히고 상제님은 그걸 구원하고 이렇게 지금 돼 있고요. 또 오른쪽에 보면 선녀가 나와 있어요. 선녀들은 춤을 추고 상제님은 그 옆에서 술을 마시는 그런 분이다. 이렇게 지금 잘못 알고 있거든요. 이것이 왜 그러냐면은 저희가 뿌리를 잃어버려서 그랬습니다. 이건 안운산 태상종도사님 말씀인데요. 부치하처 소종내. 자신이 어디서부터 생겨서 사는지를 모른다. 근본을 모르고 내 뿌리는 망각한 채 남의 나라 종교만 꼬다 믿고 살고 있다. 나의 뿌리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거죠. 남의 나라 종교를 꺼다 믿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서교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기도문이에요. 주기도문의 첫 구절이 제천오부 한자로 되어 있습니다. 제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아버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영어로 된 거 보겠습니다. Our Father in Heaven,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여기도 아버지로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서교는 하느님을 뭐라고 하냐면 아버지 파더라고 합니다. 또 카톨릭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신부를 파더라고 해요. 아버지라고. 그러면 아버지라고 하면 보통 이런 모습이에요. 이건 영화의 한 장면인데, 흐르는 강물처럼이라는 영화입니다. 영화의 한 장면을 보시면 아버지가 아들에게 낚시를 가르쳐주고 인생을 가르쳐주고 이렇게 합니다. 나의 삶 속에 이렇게 함께 하시는 거거든요. 이게 맞다고 생각이 돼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돼 있냐? 파더, 아버지를 창조주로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집에 가서, 지금 내가 지금 집에 들어가서 아버지를 보고 창조주시여 이렇게 얘기하면 아버지가 깜짝 놀라시죠. 예. 아버지는 아버지일 뿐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잘못 알고 계세요. 있는 거죠. 창조주면서 초월적인 존재고 내 눈앞에 나타나지 못하시는 분이에요. 이렇게 돼버리면요. 나랑은 관계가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원래 이 아버지는 내 삶 속에 들어오시고 같이 고민하고 같이 건의하고 가르쳐 주시는 그런 분으로 인식이 돼야 되겠습니다. 예, 종교 문화의 결론은 이제 상제님 강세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제가 비유를 들어가지고요. 예, 만약에 아까 전에 그 유치, 영구치 이빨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유치가 다 빠지고 나서 다시 새로운 이빨이 영구치가 나온다는 걸 모른다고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당황스러울 거예요. 이 이빨이 다 빠져버렸잖아요. 예, 그런데 새로운 게 나온다는 걸 알고 있으면, 아, 조금 있으면 새로운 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해서 크게 이렇게 당황스럽거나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모든 종교에서는 아, 우리 시대가 가고 나면은 새로운 진리가 나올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 문화의 결론은 뭐냐면 아버지의 시대가 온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하나 이제 그 하도 낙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낙서는 보시면 1에서부터 9까지 숫자로 돼 있어가지고 이것을 다 더해 보시면 45라는 숫자가 나오고요. 하도는 1에서부터 12까지의 숫자가 있어가지고 다 더해 보시면 55가 됩니다. 자, 그런데 낙서와 이 하도의 가장 큰 차이점은 낙서의 가운데에 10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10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하나님을. 그리고 이게 십자가 문양인데요. 지구상에서 가장 흔한 문양이 십자가입니다. 이게 어떤 서구의 어떤 한 종교의 상징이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또 가장 신성시하는 또 문양이기도 합니다. 십자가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숫자이기 때문입니다. 이 천부경에서는 일적시거라는 구절이 있어요. 앞으로 십수의 시대가 온다. 하나님의 시대가 온다. 즉 유치가 빠지고 영구치, 평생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빨이 나오는 그런 시대가 온다는 것을 천부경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모든 그 기성 종교에서는 바로 이런 아버지의 시대가 온다는 것을 얘기를 해놨다. 당황스럽지 않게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불교 쪽에서는 미륵불께서 동방의 바다로 동쪽 바다로 둘러싸인 곳으로 오신다. 그리고 제철로진 유교에서는 상제님께서 동방 땅으로 오신다. 그리고 서쪽에서는, 서교에서는 구원이 동방에 해 뜨는 곳에서 오고 있다. 이렇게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영구치가 나온다. 우리의 시대는 다 있다. 동학에서 얘기하는 유도 불도 누천년의 운이 역시 다 있다. 예, 그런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불교는 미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미륵은 보면 저는 이제 미륵은 이제 특징이 두 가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는 이렇게 고뇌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을 갖다가 건지기 위해 가지고 참 많은 이렇게 생각에 잠겨 있는 thinking Buddha죠. 고뇌를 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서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머리에 관을 쓰고 계세요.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미륵이. 자, 그리고 우리 이건 주역입니다. 주역에 이제 이건 뭐 복잡한데요. 그냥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글씨만 보시면 제출오진 성원호간, 진은 동방야고 가는 동북지계하고 왈성원호간이다. 이게 주역의 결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것을 그림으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출호진 동방이잖아요. 동방에 여기에 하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동방 땅에. 그 다음에 성원호간, 그 말씀은 이 감방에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 민족의 운명하고 같습니다. 우리가 저기 위에 만주 땅 저 위에서 거기에서 하나님 문화를 가지고 이쪽 한반도로 들어와요. 왜요? 성원 호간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근데 그 역사는 보면 굉장히 고난의 역사죠. 그렇지만 이 하늘의 사명 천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이 땅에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자, 우주의 통치자께서 이 땅에 다녀가셨다는 이 얘기는 굉장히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사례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주변화 원리책에 이제 신기지물, 기립지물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초목, 식물 같은 것은 기립지물이라고 해요. 기가 서 있고 스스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신기지물이라는 것은 인간처럼 자기 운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그런 생명을 신기지물이라고 합니다. 기립지물은 지구 환경의 지배를 받아요. 이제 적도에 있던 따뜻한 지방에 사는 그 식물이 이제 남극이나 북극에서는 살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사람과 같은 이 신기지물은 그런 것을 극복을 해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인신이나 동물도 지구를 중심으로 한 우주에서는 자기 호의나 독존이 가능한데 만일 우주 조건이 달라지면 인간에 대한 보증도 달라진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우주 조건이 달라지고 우주 환경이 달라지면은 인간도 자기 운을 가지고 있지만은 이렇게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주의 어떤 변화 원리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우주 가을로 넘어가는 대변혁기다 이렇게 지금 돼 있어요. 그래서 우주에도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다음 다음 시간에 보면 이제 우주관 있을 겁니다. 그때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시고요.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여름에서 가을로 바뀌는 그러한 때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이제 여름이다, 우주의 여름이다. 지금 인류 문명이 전부 이게 불의 문명이거든요. 전기, 뭐 컴퓨터, 자동차, 모든 게 이제 불의 문명인데 이 극에 갔을 때는 이 여름철 극에 가서 이제 가을로 넘어갈 수 없는 그런 어떤 부딪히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한 가지 중간 단계를 거쳐서 넘어가야 되는데 이 불을 갖다가 다룰 수 있는 거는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금에는 이제 우리가 현실에서는 새거든요, 새. 불 속에 새가 들어가면 다 녹아버려요. 못 다뤄요, 불을 갖다가. 불을 다룰 수 있는 거는 딱 한 가지, 토, 흙입니다. 예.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용광로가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숯가마예요. 이게 1400도까지 올라간다 그러거든요. 그런데 이게 전부 흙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그래서 이 토 흙은 이 불을 갖다가 수용을 해가지고 뭔가 새로운 걸 만들 창조적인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간 세상도 보면 인구도 굉장히 많고 이게 전부 다 불의 시대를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역사도 보면은 원한이 가득 차 있고 전쟁도 일어나고 하고 있거든요. 불이라고 봤을 때 이것을 통제하고 조절하고 다스리시고 한 분이 우주의 토의 역할을 하시는 분이 우주의 통치자입니다. 그래서 이 상제님께서, 우주의 통치자께서 인간 역사에 개입을 하시는 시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우주의 통치자 아버지가 오신다는 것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이 운이 다 있다. 그래서 어린 치아가 빠지고 영구치, 이제 평생을 쓸 수 있는 그런 영구치가 나와야 된다. 그런 진리가 나와야 된다. 그래서 우주의 통치자께서 직접 오셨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한국 땅으로 오셨다. 이것은 국뽕이 아니고 한류인가? 이렇게 제가 질문을 던졌거든요. 그래서 신교의 종주국이었다. 그리고 또 성원호관이다. 그래서 말씀이 감방에서 이루어진다. 그런 어떤 이치적인 측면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인간으로 오신 이 통치자 하나님 상제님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원리로 오셨고 또 어떤 삶을 사셨고 어떤 일을 하셨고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